여행 준비부터 자녀교육까지 은행이 삼백억 부자를 모시는 법. 본격적인 금리 상승기에 접어들면서 고액 자산가를 확보하기 위한 은행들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대상은 최소 삼십억에서 삼백억 이상의 금융자산을 보유한 고객으로 은행은 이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고액 자산가 맞춤관리 전담 부서는 물론 특화 점포, 특화 서비스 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고액 자산가 시장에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는 곳은 우리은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 한국씨티은행 출신 프라이빗 뱅커 열세 명을 영입해 자산가 특화 점포인 투 체어스 익스클루시브를 열었습니다. 우리은행은 이곳에서 순수 금융자산만 삼십억 원 이상인 고객을 전담합니다. 현재 티씨이 시그니처 센터의 고객은 천이백여 명으로 센터가 관리하는 자산은 총 육천억 원 규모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세금 컨설팅부터 부동산 투자 지원, 해외 부동산 컨설팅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산 규모가 삼백억 원 이상인 초고액 자산가와 가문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도 나왔습니다. 하나은행은 초고액 자산가를 대상으로 자산 증식과 가업 유지 및 승계, 안정적인 자산 상속과 승계 등 종합적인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하나 패밀리오피스 트러스트를 출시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고객의 비재무적인 수요를 관리하는 라이프 케어 전담팀을 따로 꾸린 것입니다. 이 팀은 생활 전반에 대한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가족 모임을 위한 식당을 알아보고 예약하거나 여행 때 묵을 숙소를 잡고 각종 일정을 조율하는 등 고객의 요청에 대응하는 일종의 집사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앞서 하나은행은 이천이십일 년 금융자산 삼십억 원 이상인 고객들을 대상으로 브이아이피 클럽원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자산가들의 사교 모임을 지원하고 자산관리를 위한 특화 상품과 세밀한 자산 분석뿐 아니라 세무, 법률, 부동산 관련 상담을 지원했습니다. 신한은행 역시 초고액 자산가를 대상으로 한 자산관리 서비스에 적극적입니다. 백억 원 이상의 자산가를 대상으로 신한 피더블유엠 패밀리 오피스를 선보였습니다. 개인 금융자문을 넘어 가문의 생애 주기별 자산관리를 펼친다는 방침입니다. 신한은행은 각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된 전문 컨설팅 조직을 신설해 상시 대면, 비대면 지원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자산가들의 관심이 높은 기관 투자자급 공동투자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비재무적인 서비스도 확대해 패밀리 오피스 전담 컨시어지를 통해 서비스 영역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도 오는 구월 압구정 플래그십 피비센터를 통해 초고액 자산가 시장에 뛰어들 예정입니다. 신한금융과 동일하게 서비스 제공 기준은 백억 원입니다. 자산가들을 위한 팀 단위의 고객관리와 케이비형 패밀리오피스 모델 등 차별화된 운영 방식을 도입하며 서비스 확장에 적극적으로 나설 예정입니다. 은행들이 부유층을 대상으로 한 서비스를 확대하는 것은 은행 일반 점포가 줄어드는 것과 상반된 분위기입니다. 은행들은 고액 자산가 시장을 미래의 먹거리로 삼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 높은 수익을 얻은 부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